아, 시원합니다. 언제나 그대로네요. 야, 여기 시작부터 저 끝 무료로 텐트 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캠핑 야영장을 꾸미는 장소인데 어, 여름 성수기 때는 여기도 운영할 것 같습니다. 길 따라 이렇게 쭉 오시면 이 장소는 무료입니다. 무료. 텐트를 치고 캠핑하기에는 정말 좋은 장소죠. 근처에 주차하신 후에 여기에 텐트를 설치한 다음 캠핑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밤에 지렁이 사가지고 민물 낚시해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. 아, 시원하다. 이렇게 좋은 장소를 저는 이렇게 구독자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좋다. 구명조끼 있고 수영초도 될 것 같네요. 아, 물소리. 어. 아, 너무 좋습니다. 물의 깊이는 한 발목 정도 되는데 어린이들과 함께 수영치기에는 정말 좋은 장소네요. 아, 시원하다. 조용한 곳에서 낚싯대 편성해가지고 메기 낚시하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. 정말 새소리밖에 안 들립니다. 아, 다슬기도 나오나 보다. 조용하고 새소리만 나는 장소에서 캠핑을 하는 건 어떨까요? 서울에서 한 시간도 안 걸리는 이런 장소에서 계곡을 보며 힐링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무 밑에 텐트를 치면 시원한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다 보면 곳곳이 캠핑 자리입니다. 조용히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네요. 오늘 평일인데도 다섯 대 정도의 차가 와서 차박 캠핑을 하고 계시네요. 여기는 에스유브이 차량이 내려갈 수 있는 장소 되겠습니다. 여기는 돌이 많아서 그냥 일반 차량 들어가긴 어렵고 에스유브이 차량이나 차폭이 높은 차량은 이곳을 이용해서 나만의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넓은 공터가 있죠. 이 공터에 차량을 주차하고 캠핑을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. 아, 멋있다. 와, 저 끝에 꺽지 낚시하는 분들 정말 멋지네요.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립니다. 자리도 전부 다 차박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. 와, 널쩍널쩍하다. 그리고 저 위쪽에 있는 부분이 화장실 되겠습니다. 좋진 않는데 그래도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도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겠다. 다섯 대 정도 차가 와 있는데 계곡에서 캠핑도 하고 힐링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위치하고 있네요. 이렇게 멋진 장소가 무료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도 저 앞에서 다슬기나 물고기를 잡는 분들이 계시네요. 물도 이렇게 잔잔하고 깨끗해서 무료로 캠핑하기에는 이곳만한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조용하고 새소리밖에 안 나는 곳을 찾는다면 여기 캠핑 장소 추천드립니다. 물속에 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.
대박이다 진짜. 이런 장소라면 한 달도 살 수 있을 것 같네요. 어항이라는 거 아시죠? 이렇게 돌틈에 어항을 설치해서 떡밥 미끼를 놓으면은 민물고기가 정말 많이 잡혀서 민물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저 물속 안에 고기들이 가득 보이네요. 제가 좋은 장소를 공개하는 이유는 구독자님들께서 머리 식힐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개를 하는데, 꼭 부탁드릴 사항으로는 클린 캠핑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이 장소도 쓰레기를 많이 방치해두면 이 지역 주민들께서 여기는 백 퍼센트 맡깁니다. 그렇지 않은 거 있죠? 여기는 절대 쓰레기를 방치하거나 그리고 불멍한 후에 두고 가는 일이 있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정말 아끼는 장소인데 구독자님을 위해서 제가 이제 공개를 한 만큼 꼭 클린 캠핑 해주시길 당부 부탁드립니다. 이거 진짜 깨끗하다. 아, 아니 다 들여다 보입니다. <laughs> 가끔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이런 이만한 장소는 없는 것 같네요. 와, 이거 오디나무 아니야? 야, 저 안쪽에도 이렇게 텐트를 치신 분이 계시네요. 아무도 없습니다. 새소리하고 계곡에 흐르는 물소리밖에 안 들리는 그런 장소 되겠습니다. 깊지 않아서 어린이들과 함께 구명조끼 입고 물놀이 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. 사실 영상을 몇 개 올리지 않았는데 이렇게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노을 캠핑티비가 될 수 있도록 할게요. 보이시는 길로 끝까지 차량을 가지고 오시면 여기는 정말 아무도 없는 그런 장소입니다. 혼자 이렇게 힐링할 장소를 찾으신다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장소에서 이렇게 끝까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첫 번째 장소가 되겠어요. 여기다 오르막길에 살짝 주차하시고 어, 텐트 치시면서 캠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두 번째 차량을 주차하고 차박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쪽에도 이렇게 약간의 공, 공간이 있어서 차량이 지나갈 수 있으니까 옆으로 바짝 붙여서 캠핑할 수도 있겠네요. 여기 장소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큰 돌이 있어서 주차는 좀 못하지만 이 안쪽으로 붙여서 주차를 한 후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나만의 캠핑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장소로는 이 안쪽으로 쭉 오시면 이렇게 두 갈래 길로 막힌 길이 있는데 여기 장소에서 차량을 주차를 하고 이쪽 길로 오셔서 평상 나무 밑에서 이렇게 작은 텐트를 치고 캠핑해도 좋을 것 같네요. 진짜 깨끗하다.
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말 좋은 텐트 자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오시면 차량은 못 오지만 아무도 없는 장소에서 텐트를 이 안쪽에 설치를 하시고 캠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노을캠핑TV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힐링되는 영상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노을캠핑TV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